25년 6월에 따끈따끈하게 출제된 HSK 5급 시험 속 포인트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保险입니다. 保险는 본래 보험회사 정도로 자주 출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 라는 표현이 风险太大了의 의미적 유의어로 출제가 됐어요. 안전하지 않다라는 뜻으로서 不保险, 신뢰하기 어렵다라는 뜻을 나타내요. 그 다음에 感冒了, 감기에 걸렸다라는 뜻이죠. 着凉了와 같은 표현이에요, 여러분들. 着凉 할 때 발음 着니까요. 좀 유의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구조적인 측면에서 바자문이 출제가 될 때 항상 이 부사어들의 위치가 관건인데요. 자, 바자는 품사가 전치사라고 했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바 앞에 부사라든가 조동사가 위치한다라고 했었지만 범위를 나타내는 부사인 都 같은 경우는요, 여러분들. 자, 포괄하는 대상 뒤에 위치를 하게 되기 때문에 바자 명사 뒤에 또 위치시켜 주십니다. 부품을 모두 해체시켜 버렸습니다 라는 표현이요. 把零件都拆下来了 라고 해요. 都는 바자 명사 뒤에. 그 다음에 觉得,开始,希望,喜欢,赞成은 뒤에 동사나 동사구를 갖는 동사들이니까요. 만약에 해당 표현들을 쓰기 1영역에서 만나셨다 그러면 첫 번째 동사로 위치시켜 주시는 거예요. 그 뒤에 나머지 동사가 위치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어려울 수 있었던 포인트가 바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自觉예요. 자, 自觉는요, 본래 스스로 깨닫다라는 동사 뜻도 있고요. 형용사로 무언가를 자각한 상태를 나타내요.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를 바로 꾸며줄 수 있어요. 자발적으로 동사하다, 자발적으로 뭐 참석하다, 自觉参加도 있을 수 있고요. 자발적으로 협조하다 그러면 自觉配合라는 동사도 있겠죠. 자, 하나 더요. 자, 一致이라는 표현 익숙하신가요? 자, 一致이라는 표현은요, 품사가 다양해요. 이때 형용사로 쓰여서요, 일치하다, 똑같다라는 의미를 나타낼 수 있거든요. 그렇다면 이때 동사를 꾸며주게 될 때는 的를 반드시 수반. 그래서 만장일치로 동사하다, 一致的 동사이고요. 명사는 바로 꾸며줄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장일치된 명사로 표현이 됩니다. 그래서 만장일치로 칭찬을 받았어요 라는 표현이 得到了一致称赞이에요. 자, 一致称赞이라는 표현을 여러 번 발음해 보셔서 이 표현 자체를 좀 입에 익혀 놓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기초가 없어도 좋습니다. 여러분들 기출문제까지 반영한 강좌들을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저희는 영단기 HSK 강좌로 만날게요.